사고차 수리를 하지 않고서는 절대 떨어질 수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뭘 먹으러 가나?
오늘 이렇게 요철이나 방지턱이나 내려가기 오르막길 할 때
<laughs> 나는 제일 모닝 중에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요?
뭔데? 개인 돈으로 10,000원 하시라고요. 구독자분 살 때 기분 좋게.
네? <laughs> 선 넘지 마세요.
단돈 1, 20만 원이라도 뭐 얼마라도 더 들여서 저희가 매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돼.
너무 많은데?
송내 맛집입니다. 송내 맛집. 여기 떡볶이랑 어묵이 맛있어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모둠 맞아요, 모둠.
어떤 가게야?
이거? 차?
아! 맞아. <laughs>
뒤에 장난 아니야? 저기 비를 맞아가지고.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쟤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아, 찍고 있어, 지금? 강 팀장, 찍고 있대.
아, 찍고 있어?
어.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이, 항상 나는
역시 차량 관리. 아, 역시.
상시
차량 관리 역시 잘하시네요, 사장님. 아, 여기 외부가, 여기가 다 막혀있지 않고 다 통해갖고 그래.
차가
차분해.
이것만 딱 이렇게 닦아줘도 얼마나 깨끗해.
어? 요즘에, 아니, 머리가 참 스타일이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 점점.
아, 내가 누구 때문에 아침에 일찍 나오다 보니까 머리를 못 만져.
일찍 일찍 <laughs> 머리가 엄청 차분해지고 있어.
뭐 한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 가시죠.
이쪽으로 오세요.
아,
오늘의 이벤트 차량입니다. 모두의 중고차. 빠밤.
뭔데 이건?
오늘 이벤트.
뭐니? 이벤트?
살아있지, 이벤트 살아있지.
이벤트도 한 번씩 닦아줘야지.
아, 살아있습니다. 이벤트도 한번 닦아주고. 깨끗한데, 근데 이거는?
아이,
모두의 경차. 모두의 중고차, 모두의 경차, 모닝으로 모시겠습니다.
뭐요?
어땠어, 방금? 라임? 자, 인사하십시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중고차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올뉴 모닝 차량입니다. 이벤트 차량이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연식이 14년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모르겠어요. 그냥 봐드릴게요.
예.
잠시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안에 타셔가지고요. 아, 저기 보면은 차대 번호가 있습니다.
어우, 14년씩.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연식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여기 문을 열면은 각인이 찍혀 있습니다. 차량들마다 웬만하면은 전부 다 각인이 찍혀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차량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 각인이 훼손됐거나 만약에 없거나 그러면은 조금 이상하겠죠. 이거는 사고차 수리를 하지 않고서는 절대 떨어질 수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빠밤, 디지털 계기판, 아, 좋습니다. 올뉴모닝의 디지털 계기판 81,556km 주행을 했고요. 기름은 없습니다. 기름 왜 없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그 다음에 주행거리 81,556km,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밀러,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 빠밤,
얼마예요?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주행 먼저 해보시죠. Let's go!
까가 오늘은 뭘 먹으러 가나?
Go! 오늘
<laughs>
주행 한번 하면서 어제 술 좀 먹었으니까 속풀이 한번 하러 가시죠.
예. 아, 좋습니다.
가시죠. 빠밤. 피디님 타세요. 얘는 왜 안 닦았대?
기분이 안 좋아서요.
아우, 좋습니다. Go go go! 지금 하체 보통 보면은 주행할 때 이렇게 요철이나 방지턱이나 내려가기 오르막길 할 때 링크 소리가 많이 나고 하체에서 소리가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난다든가 뭐 이런 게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네.
링크 소리 많이 나지.
그리고 이거 디지털 계기판 이거 솔직히 말해 보기가 엄청 편해. 게이지 일반 올라가는 것보다. 그지? 대답 좀 해줘.
아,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
운전하는데 말 시키지 마세요.
벨트. 벨트 맸어요?
왜 하죠?
아, 벨트 좀 매고 좀 합시다. 차가 근데 연식 14년식이 8만 킬로면은 굉장히 좋다.
난 제일 모닝 중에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요?
뭔데? 팔걸이?
이거.
이거 개인 팔걸이?
팔걸이.
나는?
운전자용.
일단 주유부터 하러 가시죠. 주유는 개인 돈으로 10,000원 하세요.
에?
개인 돈으로 10,000원 하시라고요. 구독자분 살 때 기분 좋게.
에?
아, 근데 이거 되게 조용하다 진짜 모닝. 끽끽끽끽끽끽끽끽끽끽끽 이 소리 나는 거 알죠?
아, 알죠, 알죠.
그게 자주 나가는 거 알죠? 근데 얘는 뭐다?
없다, 소리가.
없다. 깔끔하다. 어우, 에어컨. 오우, 씨. 근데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에어컨은 지금 안 틀고 갈 건데 지금 에어컨이 너무 잘 나와. 일단은 시운전을 위해서 주유를 하겠습니다. 주머니 손 빼세요, 사장님.
아니, 핸드폰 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 매장 근처에 있는 주유소인데 저희가 10,000원씩 자주 주유를 해요. 상품용 차량들. 근데 여기가 한 5만원 넣으면은 새 차를 한 4,000원인가 3,000원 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10,000원씩만 넣다 보니까 맨날 7,000원씩 주고 해. 좀 아쉬워, 그런 게. 근데 이 정도 차량이면은 뭐, 와, 깔끔하네. 구독자분들이 이 경차도 만약에 <laughs> 보셔가지고 잘 해갔으면 좋겠다.
10,000원 주의하겠습니다.
네, 저 쓰레기랑 건빵이랑 좀 주세요. 물이랑.
예?
쓰레기는 <laughs> 버려주시고 건빵이랑 물 좀 주세요. 캔커피랑. 옛날에는 주유소에 막 캔커피랑 물이랑 막 건빵이랑 많이 나눠줬었는데.
10,000원 주의하셨잖아요. 선 넘지 마세요.
<laughs> 어우, 뭐, 몇 칸 쳤어? 10,000원 주고.
세 칸.
주행 가는 거리가 140km 됐어?
오.
와, 나이스.
역시 국민의 경차.
아까 역시 N가였는데. 아, 좋습니다. 시운전 링크 소리 없고 주행 좋고요. 속도 잘 올라가고. 지금 아직까지도 대형 플랫폼에서 차를 판매를 많이 하시는데 견적을 한번 보신 다음에 연락을 주세요. 확인을 할 거 확인한 다음에 단돈 1, 20만 원이라도 뭐 얼마라도 더 들여서 저희가 매입을 하겠습니다. 저희를 많이 이용을 해주세요. 그런 부분들. 전화가 왔네.
아, 거참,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진동 몰라요? 진동?
와이프가 전화했는데 끊었네?
나이스.
왜 맨날 이렇게 내가 전화하라고 끊는 건가? 강 팀장님. 모가지를 <laughs> 담 걸리겠어. <laughs>
안 비켜줘.
옛날 스타일이야,
얼굴만 보여주면 다 비켜준다고.
얼굴만? 사람들이 잘 안 비켜주는 거 그런 게 있긴 있어.
안 비켜주더라.
그럴 때는 과감하게 그냥 강 팀장님처럼 얼굴 내밀어 버리세요. 얼굴이 진짜 잘생기지 않거나 이쁘지 않으면 다 양보해 줄 겁니다. <laughs> 맞아?
형 얼굴 내밀어야겠네.
나는 못 내밀지.
왜?
나는 안 비켜줘. 곱상하게 생겨.
여기서 한번 껴볼 테니까 형 얼굴 좀 내밀어줘.
야, 낄 때는 그렇게 안 해도 돼. 손 딱 내밀고, 어?
일로 안 껴, 어차피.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돼.
싫어야 돼?
다 비켜줘.
따봉 한번 날려주고.
근데 이게 지금 정체가 심해가지고 이런 데는 여기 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고 우회전한 차들이 많아서 따봉도 이렇게 해주면서 좀 해줘야 서로 웃으면서 비켜주죠. 막 차부터, 요즘에는 저렇게 버스처럼 차부터 대가리부터 밀어넣으면 안 돼요.
오!
서로가 웃으면서 항상 운전할 때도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너무 좋아.
오늘 차 잘 나간다. 모닝 치고. 밟아줘요?
한번 밟아줘.
와.
제로백 몇 초인가 보여줘. 제로백 몇 초인가 보여줘.
아,
다음 기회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저희도 여기 또 간단하게 요식거리 좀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닝의 장점 있잖아.
주차.
주차.
기가 막히지.
아무데나 박아도 몰라.
몰라?
뭐, 눈꽃 맥주 전문점인데?
아니, 맥주.
아,
맥주 말고. 정신 차리세요. 내가 킥보드 치워줄게. 잠깐만. 잠깐만. 킥보드 치워줄게. 따르릉, 따르릉.
킥보드 엄청 무거운데.
비켜가세요.
못한다, 못해. 온 김에 로또 하나 사야겠다.
260에 매도에 44만원이요. 네.
튀김 어떻게, 튀김. 김말이 되게 맛있어 보인다. 튀김. 사장님, 저희 떡볶이 1인분 주실래요?
아니, 형 너무 많은데?
송내 맛집입니다. 송내 맛집. 여기 떡볶이랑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모둠으로 하시죠.
아, 모둠 맞아요, 모둠.
어묵이 맛있어요.
그러면은 김말이 3개 포함이고 나머지 6개를 선택하시면 돼요. 3개 빼고.
너무 맛있어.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피디님 드세요.
어렵네. 네.
야, 튀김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너? 떡볶이 한 주댕이 500원, 500원.
아,
아, 진짜. 야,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뜨거워도 목에 삼켜야지.
와.
다시 출발합니다. 아, 배부르다. 오늘 저녁은 퉁이다, 퉁. <laughs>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이거 튀김은 왜 이렇게 많이 시킨 거야?
다 먹잖아요, 형이. 김말이.
김말이 맛있지.
김말이 좀 먹어볼라니까 먹던데. 아니, 근데 가격은 왜 안 알려주는 거야?
어떤 가격?
이거? 차?
아! 맞아. <laughs> 아, 오늘 이벤트 차량.
어?
맞아. 오늘 가격 알려주기로 했지. 모닝 14년식 가격은 빠밤.
빠밤.
얼마죠? 11, 12년식 아니야.
아, 350.
디지털 계기판.
더 싸?
디지털 계기판.
아, 더 싸요?
Up.
뭐야?
350 마이너스야.
아, 알겠어요. 380?
다운.
360.
Up. 왜 이렇게 못 맞춰?
370이구만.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모닝은 370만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무사고 기준에 성능기록부 다 깔끔하게 올라와 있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저렴한 가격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이벤트 차량을 선점을 할 때는 차량 컨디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행감 그리고 가격 이런 거는 좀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한 끝에 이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가격이 가장 적당한가 베스트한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고 해보고 결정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믿고 연락 주시면은 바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댓글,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시고요. 요즘에는 댓글들도 많이 써주시는데 바로바로 이제 문의 전화번호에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예전에는 댓글을 선정해서 막 하기로 했는데 그 댓글을 선정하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냥 연락을 주시면은 바로바로 뭐 그냥 오시는 분 선착순으로 해서 이벤트 차량 그냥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연락도 주절되는 분들도 계셨거든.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구매를 하시니까 그게 나은 것 같아요. 만약에 내비게이션 매립을 후방 카메라 용도로 원하시는 분들은 내비게이션 저희 용품점 거래하는 데 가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여기 써있다, 형.
뭐라고?
다음 교환 시기 엔진오일 87,000.
87,000이라고 써있네. 이 차량은 엔진을 교환 주기까지 한 6,000km 정도 남았네요.
6,000km 탈 수 있지.
나이스하네. 튜닝은 솔직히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지. 차도 작고 수리할 때 부품값도 저렴하고. 나 이거 처음 봤어.
자,
여니까 불이 하나 둘 셋. 우와, 진짜 처음 봤어 나. 오, 하나 발견했네.
왜요?
너도 지금 발견해갖고 강진단도 지금 좀 놀래긴 했지.
좀 신기했어요.
여보세요? 네, 어떤 차량 보셨을까요? 그러니까 먹고 났더니 노곤노곤하고 졸려. 너무 졸려. 저희 엔딩 한번 찍으시죠. 이번에는 강 팀장님께서 엔딩 그 멘트 한번 싹 나가겠습니다.
아, 엔딩 안 해. 수고하세요.
아니, 최종적으로 이거 딱 정리해주고 금액해주고.
빨리 해, 형이. 아, 형이 하던 거 해. 운전 열심히 하고 온 사람한테 지금.
맞아, 운전했지. 금액은 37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할 예정이니 이벤트 차량이니 문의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모두의 중고차에서 저희가 홈페이지를 따로 하나 개설을 했어요. 홈페이지를 개설했기 때문에 모두의 중고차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로 연동이 되어, 그러니까 클릭만 하시면 연동이 되니 그쪽으로 사이트 연결하셔가지고 차량들 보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입 금액 좀 더 쳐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판매는 저렴하게 해드릴 거고, 저희가 구성품 하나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서비스 킷, 그 세차 킷? 저희한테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는 이제 그 키트가 준비가 돼서 들어오면 그걸 선물처럼 이렇게 같이 실어서 트렁크에 실어서 가득가득 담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